경제 마흔한 번째 디딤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 이 시간에는 확인 문제, 자, 수능 특강에 있는 어, 여섯 개의 객관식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 어, 자, 다음 자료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어, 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엑스제 또는 와이제의 양을 나타낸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산량을 나타내는 거네요. 그래서 클수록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클수록 유리한데, 어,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이렇게 돼, 있, 돼 있는 상황에서 보면은, 어, 엑스제 각국은 삼십 개, 그 다음에 을국은 열 개, 그 다음에 와이제 열 개, 을국은 이십 개, 이렇게 생산하고 있는 거죠. 어, 생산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 있습니다. 자, 생산, 각국과 을국의 생산비의 어떤 그런 언급이 있습니까? 여기서? 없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는 제시된 자료만으로 단순하게 이렇게 해갖고 뭐 절대 우위가 엑스제는 각국에 있고 을국에, 을국은 와이제에 절대 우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틀린 겁니다. 여기 주어진 조건에서 생산비에 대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절대 우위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일 번은 그래서 틀렸습니다. 절대 우위와 비교 우위를 어, 모두 가, 가진다고 했는데 각국과 을국의 생산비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알, 비교 절대 우위가 어느 쪽에 있는지 알 수 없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각국의 엑스제 한 개 생산의 기회비용은 와이제 세 개다. 자, 여기서는 생산량의 개념이니까 분, 뭐로 가면 되겠죠? 자, 각국의 엑스제 생산의 기회비용 했으니까 그 요게 어디로 간다고요? 그렇죠. 분모로 가는 거죠. 그래서 와이제 삼분의 일, 삼십분의 십 해서 삼십분의 십 해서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틀렸고, 을국의 와이제 한 개 생산의 기회비용은 엑스제 한 개보다 작다 했는데, 자, 을국의, 을국의 와이제 한 개 생산의 기회비용은 엑스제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그래서 한 개보다 작다라고 얘기한 게 맞네요. 그래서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국의 엑스제 한 개의 소비의 기회비용은 교육 전보다 교육 후가 작다 했는데, 여기서 어, 자, 여기서는 어, 각국의 X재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갖는 거죠. 여기서 각국이 어, X재 한 개의 비교 우위를 갖기 때문에 비교, 자, 여기서 주의할 점. 비교 우위에 있는 상품은 교역 후에 그 기회비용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무래도 커지게 되죠. 그쵸? 어, 더 좋아지는 거니까 그 해당 제품이 더 좋아지는 거니까 그만큼 포기되는 게 커지겠죠. 자, 그래서 X재 한 개의 기회비용은 교육 전보다 교육 후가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비교 그 해당 제품이 그 나라의 비교 우위 제품인지를 살펴보고 제, 비교 우위 제품에 해당되면 교역 전보다 교역 후에 어, 그 기회비용이 커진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각국과 달리 을국의 Y재 한계 소비의 기회비용은 교육 전보다 교육 후 감소한다 했는데, 자, 어, 을국의 Y재, 을국은 Y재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증가한다가 맞습니다. 틀렸습니다. 각국 X재 비교 우위, X재 소비의 기회비용은 어, 교육 전보다 교육 후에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제. 표는 각국과 을국의 교역 전 대비 교역 후 X재 한계 소비 기회비용 변화를 나타내는 거래요. 각국과 을국은 직선인 생산 가능 곡선상에서 X재와 Y재만을 생산하고 생산된 재화는 전량 소비된다. 양국은 비교 우위가 있는 재화만을 생산하여 양국 모두 이익이 대-, 발생하는 교환 비율에 따라 교역하고 교역은 거래 비용 없이 양국 간에만 이루어진다 했는데, 여기서 이 기회비용이 증가했다라고 돼 있죠. 교역 후에. 그러면은 요 각국은 뭘까요? X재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을국은 여기 증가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Y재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따져보면은, 자, 그래서 자, 기역은 어, 증가라고 했으니까 여기 틀렸죠? 둘 다 감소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각국은 X재 생, 생산의 절대 우위가 아니겠죠? 여기서는 절대 우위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 요 아, 안에, 내용 안에 어떤 생산비, 엑스제, 와이제이 생산비가 주어지지 않으면은 절대 우위는 알 수 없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을국은 와이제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갖는다. 자, 을국은 와이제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갖는다. 삼 번이 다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자, 이거를, 요 그래프를 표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각국은 오십 개, 오십 개. 이, 이 생산 가능 곡선이 나타나면은 이거는 무조건 다 생산량의 개념이죠. 자, 그래서 엑스제 한 개의 기회비용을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요게 분모로 가면 되는 거죠. 오십분의 오십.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엑스제니까 오십분의 삼십에서 오분의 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각국은 어, 자, 엑스제 한 개의 기회비용을 보면은 자, 요게 더 적은 거죠. 그러니까 을국은 엑스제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고, 각국은 자, 어떤 게 더 적을까요? 이게 더 적은 거죠. 그래서 와이제는 각국의 비교 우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따져보면은 자, 비교 우위에 있는 상품은 수출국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수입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분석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어, 여기 좀 부족한 부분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같이 풀어보는 거로 할게요. 지금, 어, 좀 시간이 부족해서 좀 빨리빨리 풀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분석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자, 여기 쭉 한번 읽어주시고 요 안에 내용을 정리하면, 자, 어, 내용을 정리하면은, 어, 자, 요 문제들은, 문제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함께 푸는 거로 할게요. 지금, 어, 요, 지금, 아, 지금 되네요. 그 오 번까지만 함께 풀고, 그러면은 두 문제는 수업 시간에 함께 푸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엑스제, 와이, 요 지금 내용을, 여기에 있는 내용을 선생님이 표로 만든 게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육십만, 삼십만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역시 생산량의 개념이니까 요 내용, 엑스제 한 개의 기회비용에서 해당 제품이 분모로 가면 되는 거죠. 육십만 분의 삼십만에서 와이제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을국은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적은 게 어떤 거죠?
그쵸? 이분의 일이 적은 거죠. 그래서 갑국은 엑스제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고, 자, 와이제도 마찬가지로 구하면은 어떤 게 적은 거죠? 이게 적은 거죠? 그러니까 와이제는 을국의 비교 우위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교육 조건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습니까? 자, 이 엑스제 한 개, 엑스제 한 개 놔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회비용을 구했죠. 기회비용을 구했는데 요 기회비용, 요 기회비용 구한 것을, 자, 적은 것을 왼쪽에, 큰 거를 오른쪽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은 게 이분의 일이죠. 와이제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와이제 삼분의 이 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엑스제 한 개를 교육하기 위한 조건은 와이제 이분의 일에서 그 다음에 와이제 삼분의 이, 요 사이에서 갑국과 을국이 다 동시에 만족한다 라는 의미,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아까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요 내용도 역시 수업 시간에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